명탐정 코난 워커는 왜 워커일까요? 우리 같이 알아봐요. 여러분은 워커하면 생각나는 술이 뭐예요? 엥? 조니 워커 아니에요? 아니요, 워커는 보드카입니다. 이게 이렇게 된 이유는 서양권 나라 중에는 W를 V 느낌으로 발음하는 나라들이 있는데요. 대충 예시가 독일의 폭스바겐의 마크에 V와 W가 들어간 건데, 그래서 보드카 스펠링이 W로 시작하는 나라들이 있어요. 근데 일본이 어떤 나라예요? 파자, 마자, 브라자의 마그도나르도라고 하는 호카 손자의 나라잖아요. 일본은 이 표기법을 그대로 읽고 사용해서 보드카를 우오카라고 발음합니다. 헌데 그게 우리나라에서 번역되는 와중 보드카로 번역되지 않고 작대기 두 개 차이 단어인 워커로 오역이 돼버려 워커라고 들어와 버렸고, 그런 오역이 여러 군데에서 쓰이다가 코난은 20년이 넘어버려 되돌리기에는 너무 멀리 와버린 거죠. 그러면 조니 워커로 칩시다 해도 조니 워커는 브랜드 이름이지 술 이름이 아니라서 컨셉에서 벗어납니다. 예를 들어 조직원들이 신발 이름이면 운동화, 축구화, 쓰레빠 바꾸고 아디다스 이렇게 따로 노는 거예요. 그리고 생긴 게 워커랑 찰떡궁합이라 지금 바꾸기도 애매한 것 같네요.